꼬냥툰 구독.
고 베루키 할아버님은 천국에서 주님을 만나 뵈셨을 겁니다.
<laughs> 아멘.
그곳에서는 아무런 고통도 없고.
응?
저기 지금 예배 중에 무슨.
네네, 안녕하세요. 고 베루키 할아버님의 장례 스트립쇼를 시작합니다.
헉, 이게 뭐하는 짓이야? 안녕하세요. 저는 중학생 배마릴입니다. 전 얼마 전 있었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해요. <laughs> 무야호!
할아비 음방 볼 시간이야?
아, 곧 양철보다 할 시간인데.
오늘 방탄소년단 컴백했단 말이야. 유튜브 봐.
할아버지는 신세대 문물을 좋아하셨는데요. 우와, 매워.
그거 가지고 맵다 하냐? 이 정도는 돼야 먹방에 비빌 수 있는 거야.
와, 할아버지 짱이네. 저도 못 먹는 매운 음식도 아주 잘 드셨죠.
말이야, 배마리.
왜? 나 숙제해야 되는데.
이번에 라이언 잠옷 사려는데 같이 골라줘봐라.
아, 저번에도 골라줬잖아. 가끔 이런 사소한 심부름을 시켜 귀찮았지만요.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.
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. I like the moonlight windy.
아, 할아버지 때문에 공부를 못하겠네. 할아버지, 너무 시끄러워.
뭐? 할아버지가 귀가 먹어서 잘 안 들려.
아,
왜 공부하는데 힘드냐?
네, 할아버지 때문에 아주 힘들어요.
얘따, 이거로 롤 신캐나 사라.
오예! 그래도 가끔은 절 챙겨주시긴 했어요. 그러던 어느 날,
<laughs>
아유, 그러게 담배 좀 그만 펴. 할아버지가 기침을 심하게 했어요. 전 병원에서 치료받으면 나아질 거라 생각했죠.
어제 꼬냥툰 실시간 하는데 존재미지 않았냐?
맞아. 잠깐 전화 좀. 응, 엄마. 응. 뭐라고? 갑자기 할아버지가 쓰러졌다는 얘기에 병원을 갔는데요. 할아버지, 괜찮아?
<laughs> 할아비는 얼마 남지 않았어.
안 돼, 할아버지. 가지 마.
울지 마라.
할아버지를 이렇게 떠나보내면 내가 너무 마음이 아파. 마지막으로 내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있을까? 전 마지막이라는 생각에 너무 슬펐어요. 하지만 그런 제 마음을 모르고 할아버지는 떠나버리셨죠. 아이고, 아이고. 그렇게 조문객들과 슬픔을 나누고 있었어요.
고 베루키 할아버님은 천국에서 주님을 만나 뵈셨을 겁니다.
<laughs> 아멘.
그곳에서는 아무런 고통도 없고.
응?
저기 지금 예배 중에 무슨.
네네, 안녕하세요. 고 베루키 할아버님의 장례 스트립쇼를 시작합니다.
헉, 이게 뭐하는 짓이야? 당신들 남의 장례식장에서 뭐하는 짓거리야? 할머니, 사실 제가 부른 거예요.
뭐? 너 생각이 있는 거야?
그게 전 이 말도 안 되는 일을 설명하기 시작했어요.
그나저나 요즘 관짝 머시기 춤 아니야?
응? 할아버지가 그걸 어떻게 알아?
저번에 TV에서 봤어. 유튜브에서 인기 있다고. 이 할아버지도 죽으면 울지 말고 클럽 노래나 틀고 다들 춤췄으면 좋겠어.
에이, 그게 뭐야. 그래서 할아버지에게 마지막으로 선물을 드리고 싶었어요. 제 말에 주위 사람들은 더 눈물을 흘리게 되었죠. 그려, 그이는 항상 이런 시끌맞은 노래만 들었었어. 참 마지막까지도 철없네. 할머니, 죄송해요. 제가 말했어야 했는데. 됐다 됐어. 하지만 다른 사람들 놀래니께 다음부터 미리 말해라. 알았제? 그렇게 일은 짧은 해프닝으로 끝났죠. 할부지, 나 할부지 생각하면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. 내가 많이 보고 싶고 사랑해. 제 이야기를 들어주신 분들도 감사해요.